아, 일, 이 일차 할 때 괜히 등장을 안 한 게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그러니까 이유가 있는 거고 사실 시청자분들도 요거 보는 게 야 그래서 지금 뭐가 제일 세냐 라는 느낌일 텐데.
음. 그렇죠. 사실 대, 물론 솔로 랭크 같은 데서는 그래도 꽤 나오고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을 하기도 하는데 월즈의 어떤 메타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렇군요.
음. 두 번째 매치 처음은 알 무기고입니다.
자, 덩큰친 점심값 회복의 구.
다 무난하죠.
예.
어, 이러면
악구.
와꾸로.
네. 아, 이게 빌.
아, 근데 제조합기가 하나 있긴 해요.
네.
자, 일단 사이퍼 기물 갈리오 나와 있습니다.
예.
노리는 선수 있을까요? 클리코르넨 혹시
바로 가져가는데요.
지팡이 갈리오. 그리고
네,
예.
곡궁이 두 개거든요.
그렇죠.
이거 샤오조한테 하나 들어가면은 진짜 오 연승 거의 네, 무난하게 갈 수 있습니다.
먹을 것 같은데요.
네.
자, 곡궁
오, 근데
어?
여전히 두 개.
킨드레드를 가져가네요,
오?
예.
캠벨리.
캠블리가 혹시
샤오주는 곡궁 가져가고.
아, 아까 전에 그 니트로 기물이 좀 보였던 것 같은데.
네, 킨드레드가
네네네.
네.
페어라거나 뭐 이럴 수 있겠죠.
예.
네. 이러면은 뭐 진짜 정찰해보고 질 것 같은 상대 있으면 저 템을 코그마한테 옮겨주면서 오 레벨의 피들스틱까지.
예.
예.
네.
자, 선봉속사 폭발.
그리고 클리코르넨은 사이퍼가 혹시 됐나요? 갈리오를 가져갔었는데 클리코르넨이 삼 사이퍼가 활성화되었는지도 한번.
네네.
됐네요.
삼사이퍼.
오.
어우, 드레이븐까지 있어요.
예.
네. 그리고 또 구강시해자기 때문에 삼 다시 삼에서 이제 사이퍼 보상을 받고 그때부터 연승 전환하면 돈이 그냥 복사가 되거든요.
음, 그렇군요.
아, 너무 좋은 증강체 선택.
사연패. 예. 자, 일단은 골드를 많이 또 이후에 보상받을 수 있도록 킬리코르넨 선수는 초반 세팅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중국 두 선수가 둘 다 연승을 이어가는 모습이고요.
예. 자, 사일러스 이성 선봉대를 또 채워줍니다. 아, 여전히 예, 르브랑은 없어요.
아, 추가적인 예, 뭐 reroll을 하진 않았습니다.
네.
네.
사실 연패가 끊기지 않았다라고 하면 그 연패 추가 그 스택이 크기 때문에
자, 캠블리 선수를 만났고요.
자, 킬리코르넨 선수는 일단 뭐 무난하게
일단은 기물 한 마리는 잡아주면서 자르반까지는 좀 잡기 어려워 보이네요.
예. 자, 여기에서 일단 기물 네 개 남기고 연패 육 연패.
자, 두 번째 증강체 중요합니다.
네.
이제 클리코르겐 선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딱 전투 증강을 먹고 연승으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실버.
실버가 오?
어, 대기석?
대기석? 사이퍼 reroll 할 때 두 번째 대기석은 너무, 아 근데 급매로 갑니다 그냥.
예.
네.
음. 대기석 선택을 안 했어요.
그냥 한 턴에 구원씩 가져오겠다.
사 사이퍼. 예.
네, 이 생각인 것 같죠.
자, 바이 이성.
네.
사실 지금 이렇게 사 코스트가 또 많이 뜨다 보니까 대기석을 먹었다라고 한다면 저걸로 제드를 찾을 수 있다라는 기대값이 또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어, 클리코르는 지금 네, 요, 여기서 reroll을 좀 많이 사용하는 걸 보,
자, 르블랑, 네, 이성이 안 나오고 있어요. 오?
트패?
보면 예.
지금 육 연패 킬리코르넨 선수인데 르블랑은 아, 페어. 전투가 좀 굉장히 천천히 진행이 되고 있는 로빈송즈와의 대결이고요.
그렇죠. 일단 로빈송즈가 딜러가 지금
네.
네.
진 일성이다 보니까 아, 이거 여기서부터 그러면 클리코르는 구강 시해자 골드를 받을 수가 있겠네요.
예, 이제는 연패 마감하고 치고 올라가려 하고 있는 킬리코르넨 선수고요.
네, 사이버 보상도
네, 받아주겠죠.
음.
넘기나요? 어, 받아야죠.
예.
그렇죠?
조끼.
자, 그래서 르블랑 이성까지만.
예.
어, 근데 너무 잘 안 나오는데, 어, 나왔습니다.
아, 나왔어요. 르블랑 이성.
이러면은 지금 클리코르넨이 서머타이머를 만나는 게, 네, 참 좋아 보이네요.
네.
이게 체력 일 차이라서.
맞습니다. 서머타이머가 또 지게 되면은 서머타이머를 나중에 만났을 때 못 받다 보니까.
네. 그렇죠.
음.
구강시해자를 못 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만나, 오!
오!
만났는데요?
만났어요!
만났어요.
이거는 클리코르네 선수
예.
기분 좋죠?
입장에서 네, 너무 기분 좋은 상황이죠.
네.
만나고 싶은 상대를 딱 만났어요. 서머타이머를 만났습니다.
그쵸? 서머타이머는 딱 지금 만나야 육 원짜리 맛있는 도시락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나중에 만났으면 일 원짜리인데, 이야, 이거 너무 좋아요.
자, 하나하나 기물도 제거를 되고 제거가 되고 있고요. 앞라인 바이만 남았습니다.
네, 이번 르블랑궁에다 정리가 되겠죠?
예, 르블랑궁. 자, 서머타이머 선수는 칠 연패, 킬리코르넨 선수는 이제
오!
야, 제,
연패 마감해서 이 연승이고요.
프라이팬?
예.
제드가 있어요.
네.
클리코르는 제드를 먹겠죠, 당연히.
예, 역시나.
이거 서머, 네, 서머타임은 미포를 가져갔고, 네.
예, 미포의 장갑 가져갔고.
자, 로빈송 프라이팬.
아, 에이큐원에이치 이거 후라이팬 노리다가 예, 거대한 거인 덩치 커져가지고 일 원짜리
예. 예, 예. 잘못 가져간 거죠? 예.
그렇죠.
갑옷바위 먹어졌거든요.
아하.
아, 맛 없네요.
오늘
맛 없어요.
아,
에이케이원에이치가 앞서 이제 막 연승 연패도 좀 애매하게 퐁당퐁당 사는 흐름도 살짝 있었는데.
그렇죠.
아.
네.
강도깨비가 좀 이게 면적이 넓어요.
아,
이게 냉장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냉장고 몸매다 보니까 아, 저거 뭐 그쵸.
<laughs> 원하는 대로 안 됐어요.
후라이팬을 못 먹게 되는 시점에서 다른 쪽으로 급하게 약간 드리프트하는 모습이 있긴 했지만 늦었습니다.
네네. 자, 오엑스테크가 이제 발동이 되고 있는 로빈송즈고요.
아,
지금 샤오주만 지금 구 연승, 연승 흐름이고 킬리코르넨 선수도 연승 전환하면서 지금 삼 연승까지 이어왔고요.
네. 예, 서머타이머 연패가 끊겼고,
예.
이러면 레오나만 나오면은 육선봉대.
아, 샤오주 선수 흐름이 좋습니다.
네. 자, 자르반은 이미 대기석에 들고 있고요. 라스트도 있고.
자, 그리고 클리코르네는 제드 가져오면서 오사이퍼까지 됐기 때문에 어, 너무 강력해요.
예. 자, 이제는 황금색이 들어와 있네요. 클리코르넨.
자, 캠블리
자, 연패 서머타이머 선수를 만났는데요.
확실히 아직 뭔가 체크에 도달하기까지는 조금 더
네, 그래.
예.
경기 수가 필요하다 보니까요.
예, 예.
선수들이 물론 이제 이번 판 같은 경우에 실버 증강이 두 개가 되기도 했고 하다 보니까 무난한 선봉 사격이나 이런 쪽에 좀 방향을 많이 잡고 가네요.
네. 자, 인피가 일단 미포에게 들어왔고요.
샤오주 일단 아펠리오스 일성이긴 하지만 아이템이 잘 들어간 상황이고요.
그러네요. 구인수 크라켄 총검.
앞, 앞라인이 조금 더 잘 버텨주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아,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레오나가 버티나요? 레오나가 이제 잡혔고 미포 궁. 자, 이제 딜러에서
네, 궁 한
앨리스가
앨리스가 궁.
번 더! 궁 한 번 더!
앨리스 하나 조금 남았어요.
아, 징크스고 샤오주 연승 이어나갑니다.
예.
마지막 프리즘. 자, 서머타이머.
허리띠?
네, 넘치는 허리띠로 앞라인 좀 보충해주나요? 네.
자, 벨트 다섯 개가 들어왔어요.
자, 서머 아, 여기 로빈송즈.
예.
오.
오, 엑소테크 이식술.
네.
아, 근데 로빈송 지금 골드가 많지 않거든요. reroll 몇 번 못 칩니다.
어, 저 골드가, 네, 골드가 너무 없긴 하거든요.
어, 그래도 네, 자,
자,
네.
제리가 안 나왔으면 이거 진짜 정말 대형 사고 날 뻔했습니다.
제리. 예.
일단 나 피리 울리면서 그렇죠.
칠 엑소테크 완성했어요.
칠엑소테크. 어제부터 이제 엑소테크 상징이 있을 때 저렇게 초가스를 사용해주는 모습이 좀 많이 나왔었죠.
예. 자, 캠블리 선수 육 엑소테크고요. 하나 지금 모자른데 제리가 이성이 됐어요.
네.
여긴 세주아니도 있고.
아, 제리한테 홀로그램 활은 조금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고요.
예.
네, 한때 이제 홀로그램 또 강정기가 있었는데
네네.
그렇죠.
네, 바로 이제 패치가 됐죠.
맞습니다. 이제 중첩되지 않는 것으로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네.
자, 이 연패 마감하고 캠블리 선수는 승리.
어, 일단 클리코르넨이 불에 꺼지지가 않고 있어요.
예, 샤오주.
여기서도 설마?
오, 샤오주가 이제는 집니다.
야, 계속 오십 킵입니다.
갈리오 이제 하나 있고.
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증강을 넘치는 대검을 가져왔네요.
예.
그렇죠.
네.
부족했던 드레이븐의 이제 딜템 그리고 이제 르블랑의 쇼진의 창을 좀 위한 그런 증강체 선택이었던 것 같고,
네.
갈리오 한 장 남았고요.
여기서 조금 더
예.
네, 칠만
제드도 하나 남았고.
처한데, 그렇죠.
한데.
그래서 첫 경기 이 등이었고 지금도 상위권 굉장히 좀 유력해 보이는 상황.
맞습니다.
갈리오 나와 있고요.
사실 이런 식으로 겹치지 않는 사이퍼
네, 뭐 레넥
예.
reroll은 웬만해서는 망하기가 어렵습니다.
갈리오를 가져오게 되면은
한 장 남았던 거죠.
어?
어!
와우.
오!
웨이시안.
<laughs>
<laughs> 네.
와우, 그쵸. 클리코르넨 이제 분노의 windmill 한번 해주고요.
예.
기분이 좀 나쁘죠.
여기서 바로 나오나요?
그쵸. 먹을 거면 바로 먹지,
예.
네.
그거를 마지막까지 기다리다가 딱 가져갔어요.
자, 이제는 진짜 못, 못 참나요?
나와야 되는데.
네.
아, 그쵸.
나왔어요.
백날 견제해도 뜰 거면 그냥 뜹니다.
상관없다
그렇습니다.
그쵸.
이거죠.
클리코르넨 그 골드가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예.
자,
네, 아직도 지금 자르반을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지금 미스포춘 이성이긴 합니다만, 아, 궁각이 광역으로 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예.
네.
성배를 다 같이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자, 세주 궁 맞고 멈췄어요.
그래도 네, 이런 때
그렇죠. 그리고 지금 미스포춘의 아이템 구성도 지금 좀 마음에 들지 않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어, 미포 궁 한번 쓰고 살짝 쓰고 나갔어요.
아, 미스포춘이 스킬 한번 굴렸더라면 르블랑 자르면서 좀 이기는 각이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예. 첫 두 경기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와, 진짜 근데 클리코르넨 선수가 네, 어제부터 이제 플레이 볼 때마다 감탄하게 되네요.
예. 네네. 아, 그래요.
네, 실수도 안 하고 너무 플레이가 깔끔합니다.
예.
자, 캠블리 아웃됩니다.
어,
캠블리 선수 아웃되면서 칠 위 마무리.
어, 캠블리 이러면은 첫 판도 육 등, 두 번째 판도 사실 네, 무한의 대검까지 있었더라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어, 맞아요. 거학을 제드에게 넘기고요. 예.
그리고
아, 제드 뒷라인 암살 이제 슬슬 시작합니다.
네, 드레이븐 긁어주고,
예.
어, 그런데
어, 미포
와, 미포
여기도 만만치
잡았고.
포.
않습니다.
예.
하지만 사이 르블랑이 남아있다라는
네,
아,
거.
그렇죠.
갈리오랑 르블랑 그리고 드레이븐도 남아 있었어요.
아니 근데 드레이븐이 죽질 않아요.
예?
와?
그냥 맞서 싸워서 살아남는데요, 드레이븐?
르블랑이 드레이븐한테 계속 힐을 주면서
예.
그쵸.
저거를 네, 안 잘리고 살아남네요.
그래서 요즘 딱 저렇게 르블랑 드레이븐한테 둘 다 총검 주는 빌드. 그러니까 좀 굉장히 강력한 것 같아요, 오사이퍼 할 때.
음.
아, 아이템 또 나옵니다.
어우. 대...
이러면 오히려 템 증강을 고르지 않은 선수들 입장에서 좀 많이 기분 좋고 무한의 대검을 노리는 선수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예. 자, 무한의 대검이랑 지금 거학이 같이 들려 있거든요.
그쵸? 아, 지금 찬주검이 있었던 에이큐원에이치 저거를 갖고 싶은데 클리코르넨이 가져가나요?
예. 아!
아!
어.
<laughs> 에이큐엔에이치가 좀 고민하다 가져갔어요.
그쵸. 네, 클리코르넨도 그렇고 에이큐원에이치도 둘 다 무한의 대검을 먹었을 때 좀 많이 좋았었는데 에이큐원에이치 그래도 이번에는 에, 놓치지 않습니다.
예. 네.
지금 상황이 많이 아슬아슬합니다. 오 연패를 기록했고요.
예.
가렌이 지금 일성인데 일단 딜라인 딜러 쪽
앨리스 쪽을 노리고 있거든요.
네.
어, 삼성 앨리스
예.
잘
잡아주나요 가렌이?
앨리스를 잡으면
붙었어요.
네, 단일 딜?
자, 이거를 가렌이 잘라주면은
혼자 때리는데요?
야, 베지 크랙!
와.
어, 앨리스 잡았어요.
이거는 정상적인 전투구도로 흘러갔을 갔다고 하면은
예.
네.
이기기가 어려웠었거든요?
그렇죠.
자, 가렌이 그냥
지금
이야!
뒷라인만 싹둑싹둑
와!
와, 아니 일성간에 맞나요?
자르는데요? 예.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네. 근데 저 초가스를 정리할 수 있을까요?
근데 초가스가 일단
바코드가 아직도 안 없어져요.
네.
레오나 쪽을 타겟팅하고 있긴 합니다만
예.
제가 볼 때 네.
어, 가면 갈수록 초가스의 체력이 점점 불어나고
이거는 <laughs> 딜이 그냥 아니 그냥 칼로 지금
예.
연장전?
네, 쇠를 때리고 있어가지고 죽질
자, 끝까지 때려요.
아, 가렌!
않아요.
아!
아, 결국 이렇게 초가스가 승리.
그래서 일단 필요한 기물들 가렌 이성 나오지 않네요.
자, 정리하면서 예. 자, 돌리는데 아,
아,
아, 없어요.
없어요. 결국 없어요.
하나도 안 뜨네요. 하나도. 어, 치감 나왔고요.
일단 네, 일단 붉은 덩굴
네.
예.
정령을 먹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근데 줄 기물이 좀 마땅치 않긴 하네요.
자, 에이큐원에이치 그래도 코부코 이성작 되었습니다.
예.
아까랑 느낌이 확 다르죠?
조금씩 value 올려가고 있는 에이큐엔에이치.
아, 가렌이 이렇게 되면 이제 파고들진 못했고요.
가렌, 아. 예, 예, 예.
네.
막혔어요.
네, 에이큐원에이치가 코부코로 잘 막아뒀습니다.
예.
아, 이거 네.
자, 코구포, 코구포, 어, 코구포 airborne.
아, 이러면 앞라인이 좀 빠르게 뚫렸고 앨리스 스킬이
아, 이게 자야한테 들어가면은 어, 자야가
예. 어?
어, 그래도 먼저!
살았어요. 근데 와!
야!
와!
자야가 이걸 버텨주면서 네.
예.
그쵸, 정말 낮은 체력으로 딱 스킬을 시전하면서 샤오주가 이걸 이겨냅니다.
그렇습니다. 자, 에이큐엔에이치가 오 등으로 마무리.
네, 이 매치가 진짜 삼 등 결정전이네요.
네네네.
네.
네.
십삼이랑 사 남았어요. 우리 지금 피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웨이시안 아펠리오스 찬란한 총검이거든요.
예. 자, 레오나를,
네.
유지력 싸움으로 갔을 때
레오나를 일단 잡아냈고,
계속 피용을 해주는
그쵸,
예.
모습이고.
가렌이 그나마 버텨주고 있습니다만
좀 더 버틸 수가 있나요?
아.
버틸 수가 없었고.
아, 앞라인이 먼저.
아, 레오나 아직 또 있어요?
이거는 웨이시안 아펠리오스의 이거 총검 회복량이 얼마나 되죠?
예. 자, 샤오주가 이렇게 이 삼 등 대결에서 지면서 사
오?
오, 근데
위로 마무리.
오?
이걸 초가스가 한 번 더 해주네요.
아니 서머타이모.
그냥 상점을 잠근 상태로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드레이븐 스킬 한번 잘 들어가면
예. 드레이븐 스킬.
아, 우르고 바로
예.
네.
잘리고요.
뒷라인 잡아냈고
레오나가 일성이기 때문에 빨리 녹았습니다.
레오나 잡혀요.
자, 삼성 자르반이 뒷라인 딜러까지 파고들면서
예. 결국 이렇게
네.
아,
마무리가 됩니다.
체급 차이가 너무 심하네요.
웨이션 아이버슨 선수는 삼 등.
그래도 첫 경기 팔 등한 걸 어느 정도 복구를 하는 웨이시안입니다.
네.
어, 뒤집개가 네, 아까 클리코르겐 선수가 비에프가 있었거든요.
어?
네네네.
이러면 책략가를 만들 수 있죠.
네. 그렇죠.
요것도 변수네요. 이러면 르블랑의 피해 증폭이 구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러면 네. 맞습니다.
자, 그래도 개조체가 추가되는 서버 타이머.
자, 개조 와, 삼책약.
와, 요거는 차이가 좀 크죠. 서버 타이머도 오늘 날카롭습니다.
예.
살아있어요. 첫 경기 겹친 사이퍼에서 사 등을 했던 것도 그렇고, 그쵸.
어, 그거 잘한 거잖아요. 예.
이게 사실상 겹친 사이 클리코르는 사이퍼 혼자 가다 보니까 거의 웬만하면 일 등이 확정된 상황에서 앨리스 삼성으로 고점을 같이 따라가서 봐주는 거.
예.
네.
자, 미포.
와!
어, 미포 살았어요.
그쵸? 일부러 제드에게 먼저 물리게끔 해서
예. 네네.
네.
바로 제드를 잘라주는 거 너무 좋았고요.
그다음 드레이븐 궁도 안 맞았는데 이번에 드레이븐 궁을 맞아서 네, 정리.
자, 그 다음에 미포 또 궁 쏘고요. 어,
아,
아, 이구도면 안 됩니다.
근데 뒤에서 잡혔고 초가스도 이렇게
네.
그쵸.
마무리가 됩니다.
무조건 르블랑을 먼저 잘라야 돼요.
일부러 맞습니다.
음.
그리고 앨리스 삼 열 배치를 통해서 약간 앨리스 스킬을 먼저 르블랑을 맞춰가지고 자르는 구도를 노렸는데 상대방 르블랑의 앨리스 타겟이 더 빨랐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 구도에 따라서 정말 앨리스의 스킬이 먼저 들어간다면 뒷라인 딜러 쪽을 타겟팅하게끔 하는 것도
예. 일단 오로라 뒤에서 우르고 뒤에 있어요.
아예 이번에는 앨리스가 먼저 잘렸다 보니까 좀 안전하게 가봅니다.
예.
자, 미포가 또 제드를 이번에는 정리를
아,
네.
못했고 앨리스가 지금 빈사 상태예요.
근데 이렇게 앨리스가 위험한데 앨리스 잡혔어요.
아,
아, 그런데 그런데
네. 자, 미포 궁 여기까지였네요.
역시 사이퍼 reroll deck은 막을 수가 없네요.
잠깐 주춤, 뭐 한 번 정도였습니다만, 예, 그게 끝이었고 이렇게 되면 켈리 코르넨 선수가
십오 점.
네.